씨비에스 논평, 오늘은 한국교회 자정능력 확립해야라는 제목으로 권영률 기자입니다.
최근 열린 장로교단 총회에서 그동안 논란이 되어오던 여러 가지 현안들에 대한 처리가 이루어졌습니다. 예장합동총회의 경우 은급재단의 납골당 투자 논란에 대해 십 년 넘게 엉킨 실타래를 푸는 결정이 내려졌습니다. 이에 따라 납골당 투자와 관련해 총회에 손해를 입힌 인사들에 대한 징계가 결의됐습니다. 또 찬송가 문제와 관련해 총회의 결의를 무시한 인사들에 대한 징계도 결정했습니다. 예장통합총회 역시 연금재단에 대한 외부 특별감사 결과를 수용해 비정상적 운영에 책임을 물었습니다. 기존 이사를 전원 교체하고 새로운 이사회를 구성하는 등 단호한 대책을 결의했습니다. 이는 개인적 이익이나 친소관계에 따라 공교회의 법과 결정을 무시하는 일이 비일비재한 한국교회 현실 속에서 잘못된 것을 바로잡는 자정 능력을 보여준 매우 의미 있는 결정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러나 총회 결정의 잉크가 마르기도 전에 이런 결의에 반하는 움직임이 나와 우려를 자아내고 있습니다. 예장통합연금재단의 기존 이사들이 총회에서 선임된 이사들의 사무실 출입을 봉쇄하고 인감을 변경함으로써 우려를 낳고 있는 것입니다. 과거 한국교회의 사례를 보면 총회와 노회 같은 공적 조직에서 징계를 결정해도 나중에 유야무야되는 경우가 적지 않았습니다. 이로 인해 성추행이나 간통 같은 비윤리적 행위를 저지르거나 개인의 유익을 위해 교회 공동체에 금전적 손해를 입히고도 그 처벌이 용두사미가 된 경우가 비일비재합니다. 이 때문에 문제를 일으켜도 적당히 무마하고 넘어갈 수 있다는 안이한 생각이 한국교회 안에 상당히 번져 있습니다. 이는 한국교회의 건강성을 좀먹는 행위입니다. 또 경찰과 검찰 등의 세상 권력이나 언론을 통해 뒤늦게 문제가 드러나면서 한국교회 위상을 실추시키는 경우가 한두 번이 아닙니다. 이런 현실로 인해 한국교회는 자정 능력조차 없는 것 아니냐는 지적을 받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제 이런 악순환을 과감히 끊어버려야 합니다. 총회가 결정한 징계는 분명히 실천돼야 합니다. 후속 조치도 반드시 이행되어야 합니다. 이를 통해 자정 능력을 분명히 확립해야 한국교회가 삽니다. 이런 노력이 교회가 세상을 걱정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이 교회를 걱정한다는 자주 섞인 탄식을 불식시키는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